안녕하세요, 벤츠 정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돌아온 AMG GLE53 4MATIC 플러스 모델이고요. 24년식 기준 차량 금액은 1억 5,710만원입니다. 한 바퀴 돌면서 외관 디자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을 보시면은 이제 데이라이트 형상이 조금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눈물 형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가운데를 보시면은 AMG 파나메리카 세로 그릴이 적용되었고요. 그리고 범퍼 하단부 형상도 되게 멋있게 바뀌었어요. 첫인상은 되게 웅장하면서도 스포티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측면부를 보시면은 이제 휠이 딱 눈에 들어오죠. 휠 같은 경우에는 22인치 AMG multi-spoke 휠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봤을 때는 되게 멋있고요. 그리고 반면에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AMG 문구가 각인된 대용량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잘 달리는 만큼 제동력도 상당히 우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GLE의 차체 길이는 4.9m가 나옵니다. 이제 후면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면부 모습 같은 경우에는 이제 SUV 특유의 듬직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over fender 디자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되게 빵빵한 볼륨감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리어 램프 형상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리어 램프도 이런 식으로 길게 바뀌어서 제법 존재감 있게 그렇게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범퍼 하단부를 보시면은 AMG twin dual 머플러가 적용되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되게 커요. 대략적으로 이제 630리터라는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골프백에 3개나 싣고 다닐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열 좌석도 폴딩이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트렁크 안의 버튼들을 이렇게 1초간 눌러주시면은 2열 좌석이 자동으로 이제 접히고요. 이렇게 접혔을 때 얘도 이제 luggage도 따로 빼가지고 차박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얘네를 올리실 때는 버튼들을 다시 이렇게 1초간 당겨주면 다시 올라오죠. 그 다음에 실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이제 도어 트림이 먼저 보이죠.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 가죽 소재가 되게 풍부하게 쓰였습니다. 가죽 소재도 풍부하게 쓰였지만 반면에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디테일적인 stitching 마감 소재가 이제 풍부하게 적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카본 트림에 이제 이런 소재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마치 실내마저도 스포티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열 좌석 편의 옵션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walk-in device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형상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AMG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소재 자체는 이제 나파 가죽이지만 앉았을 때 몸을 이제 되게 편안하면서도 잘 잡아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 탑승해서 실내 전반적인 레이아웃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탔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제 스티어링 휠이죠. AMG D컷 퍼포먼스 steering wheel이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나파 가죽이 쓰이다 보니까 잡았을 때 느껴지는 이런 부드러운 그립감도 상당히 좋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휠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돌리시면은 이렇게 스포츠 모드, 한 번 더 돌려주시면 스포츠 플러스 모드, 이런 식으로 주행 모드를 다양하게 변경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왼쪽 보시면은 이제 뭐 가변 배기 사운드라든지 이제 차체의 이제 서스펜션 담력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죠. 그리고 전면부를 보시면은 12.3인치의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는 현재 AMG 전용 테마 계기판이 적용되어서 시동을 걸 시에 뭐 예를 들어서 RPM 게이지라든지 그리고 속도계, 기어 단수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기판의 테마도 여러 가지로 바꿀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OK 버튼을 쓰다듬어서 내려주시면은 뭐 온도라든지 이제 설정, 그리고 G포스 미터, 그리고 차량의 총주행거리, 추가적으로 뭐 연비 이런 걸 수시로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의 테마도 여러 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 모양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쓰다듬어서 옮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클래식 테마 계기판도 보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제 반자율주행 실행 버튼들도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치스크린 제어 버튼이에요. 터치도 가능하지만 반면에 이 OK 버튼을 쓰다듬어서 바로 내가 원하는 메뉴를 이렇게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은 볼륨 조절 스위치, 그리고 통화 연결, 그리고 통화 끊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3인치 터치스크린입니다. 터치스크린에는 이제 AMG 모델이다 보니까 AMG 전용 메뉴가 따로 있어요. 예를 들어서 차량의 엔진, 토크랑 출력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IWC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멋있게 시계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제 크롬 몰딩 소재로 마감된 이제 공조기 스위치가 있고요. 비상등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C타입 충전 젠더가 두 곳이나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컵홀더라든지 차량의 옵션 관련한 버튼들이 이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차고 높이 조절 스위치도 있고요. Armrest 쪽에는 이제 간략한 수납 공간이라든지 C타입 충전 젠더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으로 보시면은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서 지금 덮개를 열었을 때 기준인데, 열었을 때는 개방감이 상당히 좋기도 합니다. 이제 내려서 2열 좌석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체 길이가 이제 4.9m가 나오다 보니까 2열 좌석은 상당히 넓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을 열었을 때 이 정도 되게 넓은 공간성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을 보시면은 전동 시트라든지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번 탑승해서 어느 정도 공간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탔을 때 기준이고요. 현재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손 한 뼘, 두 뼘, 두 뼘 반 정도 남는 그런 넓은 공간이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은 창문도 SUV 특성상 상당히 크기도 하고, 그리고 위쪽으로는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뒷좌석에 탔을 때 느껴지는 개방감은 이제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제 공조기 관련된 스위치라든지 C타입 충전 젠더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시면은 armrest가 있는데 armrest를 내리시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컵 홀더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반적인 실내 레이아웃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봤을 때는 이제 ambient light가 이렇게 기다랗게 이어지다 보니까 되게 감성적인 그런 느낌도 있어요. 반면에 이제 AMG만의 이제 특수한 카본 소재라든지 가죽 소재가 쓰이기 때문에 마치 특별한 공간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좋기도 합니다. 이제 내려서 마지막으로 차량 디자인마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000cc 직렬 6기통 터보 엔진이 들어갔습니다. 출력만 무려 435마력, 57토크, 제로백은 무려 5초라는 어마무시한 그런 제원을 자랑하고 있고요. 물론 퍼포먼스도 상당히 좋지만 반면에 이제 실내 공간성도 상당히 넓고 옵션이 되게 풍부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가장인데 이제 패밀리 SUV에다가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 곁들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이 모델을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제 편안하면서도 이제 밟고 싶을 때 밟으면은 어마무시하게 나가는 차량인지라 정말 이렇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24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서 이제 들어왔습니다. 물량 자체는 조금 들어왔지만 근데 이례적으로는 이번 달에 이제 프로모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적용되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기존에 구매를 고려하셨다면은 이번 달 자체가 이제 구매 최적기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견적이라든지 이제 출고 계약 문의는 영상 하단부에 제 연락처로 문자나 전화 한번 주세요. 주시면은 이제 프로모션 혜택 관련하여 이제 자세하게 한번 안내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연락 주심에 따라서 저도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최대한 잘 챙겨드리는 그런 영업사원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MG GLE 53 4MATIC 플러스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